고양시나 파주, 운정 근처로 집을 알아보고 계신가요? 저희 가람하우스 유튜브 영상에서 보신 매물을 통해 문의번호로 연락 주시면 평일은 물론 주말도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 고객님께 안성맞춤인 매물을 찾아서 보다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운정역 인근 상지석동에 소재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이곳은 고급 자재를 사용한 모던하고 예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랍니다. Simple is the best 라는 말도 있듯이 이 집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심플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게다가 기본 가전 옵션도 풍부하답니다. 자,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어떠셨나요? 여기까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보여드렸는데요. 이곳은 경의중앙선 운정역 이용이 편리한 위치로 테라스와 복층 구조까지 다양한 구조가 마련되어 있고 모던하면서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곳이랍니다. 차량으로 조금만 이동하시면 운정신도시의 생활권 인프라가 근접해 있고 파주시의 대표적인 개발호재로 경의중앙선 GTX 노선은 운정에서 서울 강남까지 30분 이내로 출퇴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25년도에 완공될 운정 스타필드도 예정되어 있죠. 단지 인근으로 교통이 편리한 제2자유로 서울문산간 고속도로가 있고 김포 관산간도로도 2024년까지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보신 현장에 대한 내용은 게시글에 자세히 올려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확한 위치나 분양가, 그 밖에 대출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람하우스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